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폭더블 가야 되겠다. 이거 폭더블 가는 방법이 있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앞마당으로 바로 가져가려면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너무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아, 거긴 건설이 안 되죠.
네, 표시가 되든 안 되든 건설 가능한 지형은 미리 좀 알고 있어야죠.
작전 준비 완료.
기본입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아, 거긴 건설이 안 되죠.
네, 표시가 되든 안 되든 건설 가능한 지형은 미리 좀 알고 있어야죠. 기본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트팩 가야 된다.
예, 대장님.
트팩에서 마인 먼저 깔아놓고, 아니 마인한 시즈 모드 개발 먼저 해놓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작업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어와, 다 덤벼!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와, 다 덤벼!
작전 준비 완료.
어와, 다 덤벼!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어와, 다 덤벼! 계획 있으십니까?
연구 완료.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더 기다려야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됐다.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기꺼이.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와우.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예리한데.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더 기다려야죠.
듣고 있습니다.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갑니다.
우와, 다 덤벼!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우와, 다 덤벼!
알겠습니다.
우와, 다 덤벼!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건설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이동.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우와, 다 덤벼!
목표 위치는
우와, 다 덤벼!
갑니다. 이동. 갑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알겠습니다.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 맞다. 또 고발했다. 아이씨. 이 점수 빼놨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건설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아, 거긴 건설이 안 되죠.
네, 표시가 되든 안 되든 건설 가능한 지형은 미리 좀 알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있어야죠. 기본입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 확인.
건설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작전 준비 완료.
집중할 때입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됐어요. 타이밍 좋은데요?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잘 싸워야 해요.
준비 끝났습니다.
완료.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그렇게 하죠.
집중할 때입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잘 싸워야 해요.
듣고 있습니다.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거긴 못 지겠는데요.
준비 끝났습니다.
뭔가 있어요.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SCV 준비 완료.
집중할 때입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 확인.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작업 끝. 작업 끝.
그곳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정신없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건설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야실 가면 되겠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잘 끝났다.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작업 끝.
이동.
SCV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두 개만 두 개만 하고 일단 끝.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건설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SCV 준비 완료.
좋아, 다 덤벼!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긴 못 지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이동.
기꺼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이동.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지금 애드온 건물이 완성된 것 같죠?
꼭 필요한 시점에 잘 됐네요.
갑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갑니다. 전진 앞으로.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기꺼이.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건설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아, 거긴 건설이 안 되죠.
네, 표시가 되든 안 되든 건설 가능한 지형은 미리 좀 알고 있어야죠. 기본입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지금 애드온 건물이 완성된 것 같죠?
목표 설정.
꼭 필요한 시점에 잘 됐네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이동. 전진 앞으로.
예.
작업 끝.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목표 설정.
예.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SCV 준비 완료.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좋아, 다 담벼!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SCV 준비 완료.
예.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설정. 이동.
명령을 내리시죠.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명령 확인.
집중할 때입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나가 부족합니다.
이동.
기꺼이.
지금 마나가 부족한 것 같은데요.
자원 관리만큼 중요한 게 유닛의 마나 관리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필요할 때 쓸 수 있도록 항상 신경 써야죠.
저도 중계할 때 마나 관리 잘하자고 항상 생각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아, 거긴 건설이 안 되죠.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예, 표시가 되든 안 되든 건설 가능한 지형은 미리 좀 알고 있어야죠.
이동. 문제 없습니다.
기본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됐어요.
기꺼이.
타이밍 좋은데요.
이동.
골리앗 가도.
준비 끝났습니다.
아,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지금쯤이면 SCV가 supply depot를 짓고 있어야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건 사령관의 문제예요.
갑니다.
서플 또 막혔나요?
기꺼이 전진 앞으로.
집중해야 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건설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골리앗 가도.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아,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지금쯤이면 SCV가 supply depot를 짓고 있어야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건 사령관의 문제예요.
서플 또 막혔나요?
문제 없습니다.
집중해야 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지금 마나가 부족한 것 같은데요.
자원 관리만큼 중요한 게 유닛의 마나 관리죠.
준비 끝났습니다.
필요할 때 쓸 수 있도록 항상 신경 써야죠.
저도 중계할 때 마나 관리 잘하자고 항상 생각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갑니다.
핵 쏘았네.
SCV 준비 완료.
잠깐만.
SCV 준비 완료.
씨, 아, 여기 또 핵 쏘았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기꺼이 이동.
골리앗 가도.
SCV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SCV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수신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갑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마누라 본부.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골리앗 가도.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마누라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알겠습니다.
골리앗 가도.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수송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Nuclear 핵공격입니다.
알겠습니다.
고스트 어딨나요?
테란의 로망입니다. 핵 공격하려고 테란 하는 거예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나가 부족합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문제 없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목표 설정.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설정. 이동. 기꺼이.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시스템 작동 중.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골리앗 가도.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입력하십시오.
잘 싸워야 해요.
목표 위치는 아주
준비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잘 들립니다.
끝났습니다.
집중할 때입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마누라 본부. 확인했다 본부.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듣고 있습니다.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알겠습니다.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목표 설정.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기꺼이. 이동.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시스템 작동 중.
지금 마나가 부족한 것 같은데요.
자원 관리만큼 중요한 게 유닛의 마나 관리죠.
SCV 준비 완료.
필요할 때 쓸 수 있도록 항상 신경을 써야죠.
이동. 갑니다.
저도 중계할 때 마나 관리 잘하자고 항상 생각합니다.
뭐야?
업그레이드 완료됐어요. 타이밍 좋은데요.
작전 준비 완료.
제제!
아, 그만해야지. 아우, 힘들어, 씨.